어, 저희 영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, 어, 추석 그 한가위처럼 되게 풍성하고 볼거리도 많고 뭐 진한 감동은 물론이고 되게 많은 네, 것들을 담고 있어요. 네, 가족분들과 함께 보시면 재밌을 영화라고 네, 생각합니다.
네.
네, 저 개봉이 이제 삼 일 남았습니다. 이십사 일. 예. 저희 서부전선과 함께 풍족한 한가위, 넉넉한 한가위, 건강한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서부전선 많은 분들께 사랑받기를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서부전선 화이팅!
위트 있는 분들이 만든 영화, 또 감동 또한 빼놓지 않은 영화라고 들어서요. 어마어마하게 기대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께 어, 분명히 좋은 기억, 추억 만들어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서부전선 화이팅!
서부전선 이제 곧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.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, 어, 개봉하자마자 추석 연휴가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가족분들 많이 많이 서부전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서부전선 화이팅 하세요.
어, 재밌고 즐겁게 찍어서 저는 많이 기대가 되고요.
네.
어, 보시고 돌아가셔서 많이 소문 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